음, 음. 자, 요거 캐릭터 한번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들어왔고요. 아, 칠백칠십이 방에 오백팔십 쓰죠. 칠백, 거의 팔백 쓰죠. 아, 팔백 쓰죠. 오백팔십팔 리더계. 레벨은 구십에 십 퍼센트 돼 있고요. 도끼 캐릭이고 지금 유일 돼 있네요. 한번 캐릭 슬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정신차려 형님 어서오세요. 자, 유일 있고요. 유일 잠깐 오셨는데 중복이 있는 건 아니고, 초시는 네 장입니다. 오르피아, 엘카, 불칸, 오-, 움브라까지 네 장 이 초 삼 승 돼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전, 신화 네 마리 일 초 이 승 완료. 그리고 중복은 없습니다.
나약한 자는 짓밟을 뿐이다.
중복은 없고, 아는 캐릭이어도 모르는 척. 자, 전설 빵꾸 네 개입니다. 전설 빵꾸 네 개에다가 이 초 삼 승이 풀인 것 같는데 아니네. 삼 승격 하나, 둘,
내가 바로 황제 프린테사다. 내 모든 것을
셋, 네 개,
그 사람만이 내 진짜 얼굴을 기억할 뿐이야.
네 개 비네요. 네 개, 삼 승격 네 개 비고요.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풀입니다. 영웅은 지금 신규 나온 것까지 풀이고 이 초 삼 승 다 돼 있으신 것 같아요.
내가 늘
지지 않는
자, 계승 보시면은 흰거 방어 일, 무댐내성 육 퍼센트 괜찮고, 방위 치추 삼, 방위 무중 육 퍼센트에 더블정 이 퍼센트, 영웅까지도 괜찮고요. 전설 옵션은 그냥 쏘쏘하네요. 더블 삼 퍼센트에 무댐내성 팔 퍼센트, 근해피 일. 어, 뭐 요정도 스펙, 지금 뭐 다른 스펙 안 봤지만 뭐 요정도면은 계승 나쁘지 않게 그래도 작업돼 있습니다. 아가시오는 지금 초화가 두 개고요. 아우라 삼융합에 일 승격 이 정령화에 안타발라 박혀있고요. 미미르도 일 정령화, 일 정령화, 일 정령화씩 다 돼있고 안타만 일 승격 돼있습니다. 미미르의 파프 심대 이렇게 박혀있네요. 전설은 지금 현재 여덟 개 빵꾸고, 어, 사정영화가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삼정영화가 하나, 두 개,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이정영화 돼 있고 이승격 풀입니다. 이승격 풀. 빵꾸는 조금 그래도 있는 편인데 승격이랑 정령화는 나쁘지 않게 돼 있네요. 영웅 빵꾸, 영웅 아가시온 빵꾸 여섯 개에 요런 애들 빼고 몇 개, 두 개, 두 개 빼고는 이승격 풀이고, 정령화는 거의 삼 단 많이 돼 있네요. 이, 삼 단 많이 돼 있고 일 단이 한 뭐 대여섯 개 있는 것 같아요.
희귀빵꾸 두 개. 와, 희귀빵꾸 되게 잘 채우셨다. 희귀빵꾸도 되게 정성이거든요, 사실. 야, 이 전설 빵꾸가 안 채워지는 저기를 희귀빵꾸는 두 개면은 되게 제작이 잘 된 편이에요. 탈 것은 영웅 세 개에다가 희귀 두 개 빵꾸, 고급 일반 풀이고요. 아티팩트는 전설 세 개입니다. 전설 세 개. 아, 다른 아티팩트 지금 두 개, 세 개 더 있고. 뽑기 더럽게 안 돼요. 그쵸. 뽑기가 쉽지가 않아. 자, 씨씨 감소 육 퍼센트 잘 맞춰 놓으셨고, 씨씨 증가 육 퍼센트 잘 맞춰 놓으셨고, 무댐내성 육 퍼센트도 나쁘지 않습니다. 야, 여기도 옵션이 평타 리덕, 아, 여긴 좀 아쉽다. 명중삼 괜찮고, 명중삼 괜찮고, 리덕이 트리플 이 퍼센트. 그래도 전체적으로 요거 하나 빼고는 준수하게 잘 맞춰 놓으신 것 같아요. 거기에 아티팩트 컬렉션은 삼십 점 팔오 퍼센트, 컬렉션이 팔십사 점 오공사구, 팔십사 점 사구 나오고, 영웅 컬렉션이 육십오 퍼센트, 영국 컬 빠지는 거 없고요. 어, 컬렉 높네요. 팔십오 퍼센트. 트리플 삼, 댐증 삼, 감쇄 삼 퍼센트에 모뎀 구, 모뎀 높네요. 무증 이 퍼센트 이렇게 뺏기고 계시고, 쌍신한데 스테디 헌터, 헌터스 마인드에 스턴 내성 사 퍼센트짜리 추가되는 거 끼고 계시네요. 사냥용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모뎀 구짜리. 그리고 펫 협회는 챔피언 오, 점수 높은 게 많다는 얘기죠. 스턴 내성 삼 퍼센트에 쌍신화, 아, 쌍신화의 전설까지 끼고 있고, 램페이지 모먼트, 얘도 쌍신화. 아, 점수 높은 펫들이 좀 있네요. 이만 오천 점짜리. 아, 많다. 스턴 내성 육 퍼센트짜리 펫도 있고, 솔리드 아머의 헌터스 마인드, 요것도 괜찮네요. 아이, 뭘 또 쓰레기라고. 음. 자, 지폰 보시면은 전설 사 단이 한, 한 줄 일곱 개에다가 나머지는 삼 단이고 네 개 빵꾸 있습니다. 컬렉션 백 퍼센트에다가 이러면 각성 스킬이 오 단 쪽이 쭉 될 것 같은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비네요. 어, 뭐, 뭐 제가 조언하러 들어온 건 아니지만 어, 이제 위쪽으로 갈수록 요게 조금 중요해집니다. 상태 이상 내성 추가 요거 다음번에 요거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찍, 찍으신다면.
근데 뭐 그 전에 정리되면은 뭐 상관없고. 구정연각인의 통찰 구 다시 이, 마스터 구 다시 삼에 질서 팔 다시 삼, 축복 육 다시 괜찮네요. 맞도링 뽑았다고요? 그 형은 뭐, 그 형도 거의 내가 봤을 때 엔씨 아들이야. 뭐, 뭐 하면 다 뽑아. 아우, 스트레스 받. 나 방송 안 하고 그냥 저기 해야겠다. 방송 안 하고, 방송 안 하고 뽑기 해야지. 도령형도 뽑았다. 여러분 스트레스 개받지 솔직히. 자, 숙련도 볼게요. 스턴 내성 사십삼, 스턴 내성 사 퍼센트에 스적 칠 퍼센트, 스적 칠 퍼센트에 방 구, 근치명 십삼 퍼센트, 옵션 작업 잘 돼 있고, 숙련도도, 어, 숙련도도 마숙도 괜찮네요. 스턴 내성 사 퍼센트에 스증 삼 퍼센트, 절대명중, 스증 이 퍼센트, 모데미 명중 삼. 오호. 야, 마숙도 요 정도면 괜찮게 맞춰놓으신 것 같고, 스턴 내성 구 퍼센트 가져가고, 여기서 지금 스턴 적중을 땡긴 만큼 여기서는 지금 보라색으로 해가지고 내성을 좀 땡기셨어요. 잘 밸런스 있게 잘 맞춰놓으신 것 같고, 브리브리 형님 어서오세요. 자, 시그마는 피어스 스킬 블록 삼, 치명타 팔 퍼센트에 리덕 일, 스증 삼, 방어 일에 더블 저항, 더블 확률 사 퍼센트 잘 줬고, 감쇄 이 퍼센트에다가 절대 회피 이 퍼센트, 데미지 구까지. 옵션 작업 뭐 막기관통 이런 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도 일반 옵션으로 전체 잘 맞춰 놓으셨고, 최상위 옵도 잘 이렇게 맞춰 놓으셨어요. 시그마 좋고요. 각성 보시면은 십각 풀에다가 마스터 일 구팔구, 마스터 이 팔팔팔에 마스터 삼 팔육칠, 팔육칠 요 정도면은 각성도 잘 찍혀 있습니다. 캐릭터가 굉장히 좀 뭐랄까 밸런스가 좋네요. 요 정도면은 굉장히 밸런스 좋은 것 같고, 자, 부적은, 부적은 오우씨, 오우씨, 재밌는 거 있네요. 드비도 있고 돌풍도 있고. 부적, 부적, 부적. 부적은 십 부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성역 부적까지 있고요. 깃털은 한 백오십 개 있으신 것 같고, 초월합성석 전설 열하나 정도 차고 계시고, 자, 그리고 이제 템 한번 볼게요. 일단 캐시 학생부터 보겠습니다. 아, 축팔티. 축팔티 방사야에 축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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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축칠이네요. 올축칠에다가 팔 브로치, 팔 용기 브로치에 칠 신년 브로치, 칠 면갑에 축 육렙가드, 그리고 칠육룬에 오신화 펜타클에 십일 펜던트 끼고 계시고요. 회중시계는 오짜리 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형님은 통으로 지금 문의하셨기 때문에 아, 템값도 어느 정도 계산을 해볼게요. 방사, 망가의 거울, 은총작, 강림 이 단, 방사, 발보, 카브리오 오 단. 어, 옵션 좋네요. 이렇게까지 육만 땡기고, 사이아의 섬광, 사무엘 오 단, 베이모스 오 단. 어, 옵션 좋다. 십, 팔만 오천 잡고, 무기는 방삼작의 경로, 방 이, 사 크람벨, 오 하르벨, 방이 치저 오. 아, 홍중형 어서오세요. 야, 오 대자연의 유물, 오 광풍의 경갑. 잠깐만요. 오, 자, 오 대자연의 유물 내가 얼만지 감이 안, 시세 감이 안 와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도라지 형님 어서오세요. 대자연의 유물. 와, 오 대자연의 유물 그렇게 안 비싸네. 만 이천? 되게 싸다 생각보다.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에 포함 안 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칠 루드. 어, 그거 안, 안 비싸네요 생각보다. 천만까지. 요거까지, 실크 손목 보호대까지. 템은 대략 오백팔십만 원 정도. 현재 템 기준 오백팔십만 원 정도. 아, 정령화 잘, 아, 정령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원석도 많이 있으시구나.
자, 그리고 나머지 또 스펙도 한번 보고 볼게요. 금명이 팔백칠십칠에 칠백팔십오 근데에다가 더블 삼백이십팔 퍼센트, 트리플 이백십삼, 스증이 지금 칠백칠십, 타락기구예요. 스턴 내성이 삼백팔십에 스적이 삼백오십팔 퍼센트, 삼백육십팔 퍼센트, 타락기구 이 정도. 아, 그러네. 반지 바꿔쳐야지. 이거는 어쩐지 아, 생각보다 반지 어딨어? 아, 삼백구십삼에 삼백오십팔 이렇게 나오고, 금명 팔백칠십칠 요건 똑같네요. 요거는 나머지는 비슷하고, 스증이 칠백팔십 이 정도. 그리고 스킬 보겠습니다. 중요한 스킬 신규 영스까지 있고요. 팔전스, 팔전스에 임페 원투에 어소디그까지 팔전스 도끼입니다. 유일 팔전스 도끼. 전설 계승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개. 테노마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프레이, 그라비티, 리차지까지. 야, 캐릭, 캐릭 좋은데 레벨도 좋고 다 좋고. 유일 팔전스에 구정연각인의 십각풀, 컬렉션이 팔십, 거의 팔십사 점 오공, 부적은 십 부적까지 있고요. 탱값만 한 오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는 요 캐릭터. 아, 캐릭 좋은데? 이건 뭐 사냥 안 되는 데는 없고, 이 정도면은. 자, 캐릭 한번 가격 한번 보도록 하죠, 형님들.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킬 하나는 빠지는데, 그거 지금 스킬 하나 빠지는 거 빼더라도 일단 컬렉션 작업된 게 너무 좋고요. 저 캐릭터보다는 기본적으로. 그리고 지금 빠지는 게 잘 없어요. 정령각인이나 펫이나 뭐 탈 것도 영웅 세 개면은 무난하고, 그리고 아티팩트 지금 여기 씨씨 작업되어 있는 것도 괜찮고 세 개 되어 있는 것도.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맞추실 수 있으면은 스네 맞추시는 거나 스적 맞추시는 게 조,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아니면 데미지 블록 관통 요런 것들. 이거 뭐 컨설팅 자리는 아니니까. 그리고 다른 캐릭들은 지금 마숙 작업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이 캐릭은 마숙을 돈 써서 많이 맞춰 놓으셨어요 지금. 그리고 옵션들 보시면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 평댐 뭐 이런 거 하나 두 개, 위즈 이런 거 한 지금 다섯 개 빼고는 거의 다 주 유호 옵이에요. 되게 좋은 옵션들로 잘 맞춰 놓으셨고, 음, 시그마 작업 마찬가지. 그리고 정령각인 십, 정령각인 풀에다가 마스터도 지금 구 다시 삼에 팔 다시 삼, 질서 팔 다시 삼 해가지고 정령각인도 좀 잘 돼 있고 십 부저까지 있고요. 레벨도 구십에 십 퍼센트로 지금 팔린 캐릭터 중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팔전스임에도 불구하고 좀 제일 좀 준수한 캐릭이고 오히려 좀 인기가 올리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팔백 정도는 어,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이런 것들 제외하더라도 음, 굉장히 좋네요 캐릭. 어, 그리고 좀 요런 거는 조금 그 올리신 분한테 되, 되게 죄송할 수 있는데 중립 기준으로 보면 언리시는 그냥 필요 없는 스킬입니다. 네, 데스위시 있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스턴 내성에다가 스턴 시간 감소, 홀드 시간 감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사냥하는 기준으로 보면 훨씬 어, 좋은 스킬이다. 이렇게 전스를 뽑더라도 여기 안 배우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뽑으면 파시는 게 낫죠. 네, 봐드릴 수 있습니다. 금동형님. 어떤 캐릭인지 올려주시면은 봐도록 하-, 할게요. 그러면은, 어, 모험을 일단 팔백 정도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템이 대략 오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오백팔십, 오백, 아, 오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러면 합쳐가지고 한 천삼백팔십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고 생각해서 올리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조금 빨리 파시고 싶으시면 저는 따로 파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기변하실 거면은, 어, 무기만 파시고 템은 그대로 옮겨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형님 지금 보시면은 캐릭터가, 어, 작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들이 많아요. 뭐 강림 작업 요런 거라든지 장화에다가 발보 작업, 카브리오 작업 요런 것도 마찬가지. 그리고 무기도 지금, 음, 요 영혼속 작업 오 단 오 단 요런 거 잘 돼 있고, 망토의 경로작 요런 거 아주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방사작 안 된 것만 팔아서 바꾸는 것도 괜찮고, 근데 아무튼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통으로 팔면은 조금 금액 손해는 생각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창희 형님 혹시 추가로 질문 있으신가요? 자, 일단 없으시면은 요거는 여기 지금 사냥 돌려놓고 카톡으로 주셨나? 카톡 아니네.
은총 빼는 건 어떤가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은총을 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다이너 도끼 요새 저 정도 작업이면은 한 백칠십만 원까지, 백칠십만 원? 백육십, 백칠십 정도는 팔릴 것 같아요. 아, 성장이요? 어, 뭐 저라면은 이거 thruster를 빼고 Silent Resist를 배울 것 같아요. 이게 어, 쟁을 하건 쟁을 하건 뭐라건 사실 얘보다는 이 Silent Resist가 훨씬 압도적으로 좋을 거예요. 이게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사령부풍만 사냥하신다고 하더라도 일정 확률로 침묵이 들어오기는 하거든요. 절대 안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그 한 번의 확률도 저 상태 이상 내성 조금 올려가지고 덜 들어오게 하면은 사냥하는데 이득이죠. 네. 상내가 얼마 올라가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느낌상 삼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 아닐까요? 음, 삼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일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또 추가로 뭐 하시다가 뭐 캐릭 올릴 때나 뭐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고요. 아, 좋은 캐릭 잘 봤습니다. 요 정도 사실 요거보다 조금 저렴하면은 제가 어, 소개시켜드릴 분이 있는데 조금 가격대가 높아가지고 이거 쉽지 않겠네. 아, 또 캐릭 잘 봤, 봤습니다. 판매하시게 되면은, 어, 잘 판매하시기를.